은행에 예금하면 이자를 받듯 이제는 디지털 자산도 이자를 받는 시대입니다. 경기는 침체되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은행 이자는 연 몇만 원 수준에 불과하죠. 그 해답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스테이킹 채굴입니다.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최대 연 230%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분석도 시세 확인도 필요 없습니다. 예치만 하면 자산이 24시간 여러분 대신 일합니다. 먼저 로켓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세요. 상단 메뉴에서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하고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본인의 탈중앙화 지갑을 연결하면 됩니다. 지갑 연결이 완료되면 스테이킹할 수량을 입력하고 예치 버튼만 클릭하면 끝입니다. QR코드 또는 지갑 주소로 정확한 수량을 전송해 주세요. 그 순간부터 수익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예치 후 단 15일만 지나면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로켓풀 스테이킹은 안정성, 유동성, 수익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춘 구조입니다.